네, 안녕하세요. 에이트빌딩입니다. 오늘은 코로나 방콕 특집 네 번째 시간인데요. 부동산을 보실 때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몇 가지 기초적인 용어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보실까요? 네, 첫 번째는 저당권과 근저당권에 대한 설명인데요. 우선 저당권이라는 거는 채권자와 채무자 간의 채권 관계가 발생할 때, 즉 부동산을 담보로 돈을 빌렸을 때 그 채무에 대해서 부동산에 저당을 설정을 해두면 후순위에 있는 채권자보다 돈을 우선해서 받을 수 있는 권리인데요. 쉬운 예로 설명을 드리면요. 빌딩을 담보로 은행에서 대출을 많이 이용하실 텐데요. 이때 은행이 채권자가 되고요. 빌딩 소유주가 채무자가 됩니다. 그래서 이 저당이 설정돼 있으면 채권자는 이자나 원금 상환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이 빌딩을 경매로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집니다. 네, 두 번째는 근저당권인데요. 이 근저당권은 저당권과 기본적인 개념은 동일합니다. 다만 차이점이라고 하면 일정 채무액에 대해서 한도 금액을 정해놓고요. 그것을 일정 기간까지 자유롭게 증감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불특정 채권입니다. 조금 쉽게 사례를 설명드리면요. 은행에서 빌딩을 담보로 대출을 이용했을 때 이 대출금을 갚았다 빌렸다 하는 이런 과정 속에서 계속 등기를 말소했다가 등기를 또 했다가 이런 것들을 반복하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줄이고자 일정한 한도액을 근저당권으로 등기를 하고요. 그 일정한 기간 내에서 그 한도액 안에서는 얼마든지 갚았다 추가로 빌렸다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저당과 근저당권을 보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. 흔히들 이제 주택의 전세 계약을 하시거나 건물에 임차 계약을 하실 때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통해서 저당과 근저당권의 설정 여부와 그리고 그 금액이 과도한지를 체크하셔야 합니다. 이 금액이 또 너무 과도하다면 추후에 전세금이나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그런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. 꼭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두 번째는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한 용어 설명인데요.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많이 접하셨을 텐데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. 이게 중요한 점은 이제 토지에 대해서 얼만큼의 활용도와 가치가 있는지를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건폐율인데요. 건폐율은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 면적의 비율입니다. 즉 대지가 100평일 경우에 건폐율이 60%다 라고 하면 건축물의 한 개층 바닥 면적을 60평까지 신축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건축 면적 같은 경우는 임대료가 발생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되는 기준이기 때문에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건폐율의 경우에는 흔히들 착각하시는 경우가 1층의 면적이 건폐율의 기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렇지 않고요. 저희가 야너도 할 수 있어에서 소개해드렸던 건축물 대장을 통해 가지고 건축물의 지상 면적 중에 가장 바닥 면적이 넓은 층이 건폐율의 기준이 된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두 번째는 용적률에 대한 정의인데요. 대지 면적에 대한 지상 연면적에 대한 비율입니다. 즉, 용적률은 건물에 있어서 지하는 이 용적률에 해당 사항이 없고 얼마든지 파고 싶은 만큼 팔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상 같은 경우에는 몇 개 층을 올리는지가 가장 중요한데요. 이때 대지가 100평일 경우에 용적률이 200%다 라고 가정을 하면요. 대지 면적 100평에 대해서 2배죠. 지상으로 200평 규모의 건물을 신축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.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 건폐율 용적률의 기준이 되는 법이 바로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명시되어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. 근데 각 시도마다 조례에 따라서 이 기준이 조금씩 상이하니까요. 그 점은 꼭 명심하셔서 체크를 해보셔야 하고요. 자료 화면을 보시면요. 저희는 이제 가장 많이 검토를 하시는 서울시 조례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빌딩과 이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면요. 이 표를 숙지하시는 게 좋지만 전부는 아니더라도 제1종 일반 주거지역과 2종 일반 주거지역, 3종 일반 주거지역은 필수로 숙지를 하셔야 하고요. 그리고 추가로 준주거지역, 일반상업지역, 그리고 준공업지역까지는 숙지를 해두시는 게 건물의 가치와 토지의 가치를 평가하시는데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. 네, 코로나 방콕특집 네 번째 시간으로 기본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런 용어들에 대해서 개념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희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요. 또 다음에 좀 더 쉽고 이해하시기 좋은 그런 영상을 제작해서 다시 한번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? 그럼 지금까지 에이트빌딩이었습니다.